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MLS 팬이라면 눈을 뗄 수 없는 충격적인 뉴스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MLS 징계위원회가 토링턴 단장을 긴급 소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밴쿠버전에서 벌어진 요리스의 공격적인 행위와 관련된 것으로 알려져 요리스가 영구 출장 정지를 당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공개된 씨씨티비를 통해 일부 장면이 확인되면서 LAFC의 경기 몰수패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손흥민의 의견도 고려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LAFC의 절대적인 핵심 선수이자 팀의 정신적 지주인 손흥민이 어떤 입장을 내놓느냐에 따라 징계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에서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아직까지는 공식적인 확증이 없는 상황이고 일부 보도는 추측에 기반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 소식 하나로 MLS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가 뜨겁게 달아오른 상태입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의견을 낸다면 MLS 결정에도 큰 영향을 줄 것이다라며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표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삼십삼, LAFC는 단순한 슈퍼스타를 넘어 LAFC의 정신적 지주이자 라커룸의 중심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올여름 토트넘을 떠나 엠엘에스에 합류한 이후 단 몇 경기 만에 팀에 완전히 녹아들었고 그의 존재감은 필드 안팎에서 모두 느껴집니다. 동료들은 손흥민을 인간 자체가 보석 같은 선수라 부르며 연습 중 장난치고 웃음을 만드는 모습까지 포함해 팀 분위기를 책임지는 인물이라고 설명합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공격수로서 뛰어난 것만이 아니라 팀 전체의 에너지를 조율하고 동료들과 신뢰를 쌓는 능력에서도 탁월합니다. 올 시즌 MLS 정규리그에서 손흥민은 이십칠 경기 열여섯 골 팔 도움을 기록하며 LAFC를 서부 콘퍼런스 플레이오프 사 강으로 이끌었습니다. 그의 빠른 침투, 정확한 슈팅, 양발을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능력은 엠엘에스에서도 단연 최정상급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러한 활약 덕분에 손흥민의 의견은 단순히 개인적 의견이 아니라 팀 운영과 선수 징계에까지 반영될 수 있는 권위 있는 의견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팀에 합류하면서 LAFC는 공격 전개와 전술 완성도에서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팀 전술이 손흥민을 중심으로 재조정되면서 동료 선수들도 그의 플레이 스타일에 자연스럽게 적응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징계위원회가 손흥민의 의견을 고려하는 것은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팀 운영과 공정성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는 손흥민과 뮬러라는 두 슈퍼스타가 엠엘에스에서 맞붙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레전드급 활약을 펼쳤고 유럽 무대에서 쌓은 경험을 그대로 엠엘에스로 가져왔습니다. 뮬러는 밴쿠버에서 레전드로서 팀의 중심이 되었고 특유의 익살스러운 성격으로 라커룸 분위기를 밝게 만듭니다. 디 애슬레틱은 두 선수의 사례를 소개하며 엠엘에스가 꿈꾸던 완벽한 여름 영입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과 뮬러는 각각 새 팀에 합류하자마자 즉시 전력 플러스 리더십 플러스 인간미를 동시에 보여주며 팀 내 영향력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뮬러는 훈련장에서 동료들과 경쟁하며 장난을 치고 경기 후 인터뷰까지 책임지는 모습으로 팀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손흥민 역시 연습 중 농담을 치고 동료를 놀리는 모습을 보이며 언제나 팀의 분위기 메이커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서부 콘퍼런스 준결승 경기는 밴쿠버 비씨 플레이스에서 약 오만 사천 명이 몰린 매진 경기에서 열리며 손흥민과 뮬러가 정면으로 맞붙는 최초의 MLS 대결입니다. 두 선수의 맞대결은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과거 클럽과 국가대표팀에서 여러 차례 맞붙었던 이들의 역사가 MLS 무대에서도 이어지면서 팬들은 벌써부터 경기장을 찾지 못한 경우에도 온라인 중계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LAFC가 시즌 종료 후 감독 체인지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발생했습니다. 현재 LAFC를 이끌고 있는 스티븐 체룬돌로 감독은 가족과 함께 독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으며 내부 승격 후보인 마크 도스 산토스 수석 코치가 차기 감독으로 유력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도스 산토스는 선수 중심의 유연한 전술을 선호하며 손흥민과 최적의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지도자로 평가받습니다. 그는 캐나다와 브라질 등 여러 무대에서 지도자 경험을 쌓았고 엘에이에프씨에서도 체룬돌로 감독과 함께 팀의 황금기를 만들어낸 인물입니다. 손흥민의 의견이 이번 요리스 사건과 관련해 고려되는 이유 중 하나도 바로 도스 산토스 체제에서 손흥민 중심의 팀 운영을 이어가고자 하는 구단 의도와 연결됩니다. 이 과정에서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 이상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는 팀 내 스타, 젊은 선수들과의 소통을 책임지고 경기와 훈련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며 라커룸의 분위기를 안정시키는 핵심 존재입니다. 엠엘에스가 그의 의견을 참고하는 것은 결국 팀 전체의 안정성과 공정성을 지키기 위한 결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을 끝으로 LAFC의 스티븐 체룬돌로 감독이 가족과 함께 독일로 돌아가기 위해 팀을 떠나기로 결정하면서 구단 내부와 팬들 사이에는 큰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이천이십이 년 부임 첫 시즌부터 MLS 컵, 서포터스 실드, 어스 오픈컵 등 굵직한 우승을 팀에 안겨주며 LAFC 역사상 최고의 시기를 함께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가족과 개인적인 사유로 시즌 종료 후 복귀를 결정하면서 구단은 자연스럽게 후임 감독 선임 문제를 최우선 과제로 놓게 되었습니다. 현재 구단 내에서는 마크 도스 산토스 수석 코치가 차기 감독 후보로 가장 유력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이천십팔 년부터 LAFC 코칭 스태프에 합류하여 팀 전술 시스템의 기초를 다졌고, 체룬돌로 감독과 함께 팀의 황금기를 만들어낸 주역 중 한 명입니다. 도스 산토스는 선수 중심의 리더십과 유연한 전술 운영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손흥민과 같은 슈퍼스타의 특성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지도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MLS 현지 매체들은 도스 산토스 체제에서 손흥민의 영향력이 더욱 커질 것이라고 분석하며 구단의 미래 전략과 선수 중심 전술의 연속성을 동시에 유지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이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팀의 공격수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LAFC의 중심축이자 라커룸의 기둥으로 새 감독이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든 관계없이 팀 전체를 안정시키고 선수들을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도스 산토스가 내부 승격으로 감독직을 맡게 된다면 손흥민과 긴밀하게 소통하며 전술 실행과 팀 분위기 조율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선수 의견을 넘어 팀 전략과 징계 사건에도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위치를 의미합니다. 또한 손흥민은 이미 LAFC 내에서 스타 플레이어와 젊은 유망주를 연결하는 브릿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훈련 중 동료들과 장난을 치며 긴장을 풀게 하고 경기 전후에는 동료들의 심리적 부담을 줄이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팀 관계자들은 손흥민이 있는 라커룸에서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된다고 평가합니다. 이런 손흥민의 영향력은 이번 요리스 사건과 같은 민감한 징계 문제에서도 MLS 징계위원회가 그의 의견을 고려하게 만드는 주요 요인이 됩니다. 비록 현재까지 이 사건은 공식적인 증거가 완전히 공개되지 않았고 일부 보도는 추측성이지만 이미 팬과 언론 사이에서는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요리스의 행동이 실제로 경기에 영향을 주었다면 엠엘에스의 징계와 손흥민의 의견은 팀의 플레이오프 진출과 전반적인 시즌 평가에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 사건이 오히려 MLS 가리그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보여줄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손흥민처럼 팀과 리그의 영향력이 큰 스타 선수의 의견을 반영한다면 단순히 규칙을 집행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손흥민과 뮬러라는 두 슈퍼스타가 새로운 무대에서 어떤 방식으로 팀과 상호작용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MLS 팬들, 특히 손흥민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흥미진진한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손흥민과 뮬러의 맞대결, LAFC의 감독 교체, 그리고 요리스 사건까지 모든 요소가 맞물리면서 엠엘에스의 서부 콘퍼런스 준결승은 이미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과 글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최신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손흥민과 엠엘에스의 뜨거운 소식, 그리고 세계 축구계의 흥미진진한 이슈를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